나벨 레이드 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옐로, 그린팟은 모리를 입장해줍니다. 그린은 일반 입장, 옐로는 간섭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대에 스킬 1번을 쓰면 같이 간섭할 수 있습니다. 옐로와 그린은 입장 후 진각포를 써주시면 됩니다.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
레드는 엘디르를 입장해줍니다. 입장 후 바로 진각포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
옐로, 그린은 모리 처치 후 옐로는 공대 스킬 5번 구원의 손길을 사용하시고 엘디르로 바로 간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린은 안개신의 무의식을 잡아줍니다. 안개신의 무의식은 일정 시간마다 자각의 경계에, 즉 공대 게이지를 2%씩 깎기 때문에 젠될 때마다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이를 방치한다면 2%가 쌓이고 쌓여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엘디르 공략 후 레드는 트라우마 잡몹을, 옐로는 손의 트라우마를 잡아줍니다. 손의 트라우마는 피통이 생각보다 많으며 일정 시간마다 잡몹을 소환하기 때문에 포쿨이 된다면 웬만하면 2포딜을 해주세요. 레드는 손의 트라우마와 무의식이 잡히는 것을 확인하고 나벨 입장해줍니다. 나벨 입장 후 배리어 파괴 시 맵 전체적으로 잡몹 및 네임드 몬스터가 젠됩니다. 나벨 배리어 파괴 후입니다. 배리어 파괴로 나벨이 여러 잡몹 및 네임드들을 소환했습니다. 잡몹들은 일정 시간마다 특정 범위만큼 맵에 특수 공격을 가합니다. 위 주황색으로 공격 범위가 표시가 됩니다. 공격 범위를 참고하여 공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옐로는 아니마 주변 트라우마 잡몹 정리 후 아니마를 입장해줍니다. 포쿨이 된다면 아니마 입장 진각포 딜을 해줍니다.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
아니마는 2페까지 있으며 나벨 잠긴 피통을 하나씩 풀 수 있습니다. 2페까지 한 번에 미는 건 힘들기 때문에 1페만 밀어줍니다. 그린은 태아나 주변 트라우마 잡몹 정리 후 태아나를 입장하는데 보스 및 태아나 주변 공격 범위에 닿는 트라우마 잡몹이 없기 때문에 태아나로 바로 입장합니다. 태아나는 댐증 버프를 주기 때문에 2포로 태아나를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태아나 정리 후 나벨 진행에 문제가 생겨서 나벨의 피통이 상당히 많이 남는다면 죽음의 트라우마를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죽음의 트라우마를 잡으면 칼 한 자루를 떨굽니다. 칼을 발사하면 나벨이 그로기 상태가 되는데 나벨 파티와 조율 후 칼을 발사하시면 됩니다. 죽음의 트라우마 칼은 입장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됩니다. 트라우마 잡몹이 남아있으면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나벨 입장 시간이 다 되면 옐로팟을 나벨 조우시키면 됩니다. 옐로가 입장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린을 입장시키면 됩니다. 레드는 아니마 2페이즈 입장합니다. 이후 나벨 2페이즈가 열리면 잡몹 및 네임드들이 다시 한번 소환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두 개의 분기로 나뉘게 됩니다. 아니마를 잡지 않고 빠르게 2페로 넘어갈지, 아니마를 미리 잡고 2페로 넘어갈지, 아니마를 잡지 않고 바로 넘어가신다면 빠르게 공략할 수 있으나 2페 대부분은 그린팟 혼자 부담을 해야 하며 딜이 낮으면 추천하지 않는 빌드입니다. 아니마를 미리 잡고 2페로 넘어가시면 2페 때 아니마를 신경 쓰지 않고 2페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략에 매우 용이하며 딜 낮은 팟에서 쓰기 아주 좋습니다. 이후부터는 두 개의 분기로 나누겠습니다.
나벨 2페이즈입니다. 빌드는 2페이즈 배리어 파괴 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린팟은 잡몹 정리 후 태아나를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두 번째 태아나 역시 2포컷 해줍니다. 1페 때 아니마를 미리 공략하고 오셨다면 레드는 선각자 주변 잡몹 정리 후 선각자 입장 후 2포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
만약 모리가 젠되기 직전이라면 모리를 먼저 빠르게 2포딜로 정리해줍니다. 옐로가 시간이 다 돼서 쫓겨나기 직전이라면 레드 또는 그린과 교대해줍니다. 이후 옐로는 교대한 파티가 하던 역할을 그대로 계승하시면 됩니다. 태아나를 공략하고 네임드 및 보스 주변 잡몹 정리해주신 후 선각자 엘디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포가 있다면 입진각이나 입장포를 써줍니다. 1페 때 엘디르를 공략한 빌드를 쓰셨다면 간섭 스킬로 선각자 난입 후 2포로 극딜하시면 됩니다. 레드가 모리를 공략하고 있다면 모리 공략 후 레드와 함께 2포딜로 빠르게 공략하시면 됩니다. 선각자 공략 후 그린은 죽음의 트라우마를 공략하시면 됩니다. 포쿨이 된다면 2포에서 빠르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레드는 나벨 간섭하시면 됩니다. 그린은 레드팟 난입 확인 후 각각 파티와 조율 후 그로기를 발사하시면 됩니다. 이후 나벨은 클리어됩니다.